저희가 음, 이 <laughs> 미루는 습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번 나눠봤는데요. 어, 또, 어, 여기에 대해서 또 저희가 방문을 닫기 전에 또 궁금하신 점이나 또 나눠주시고 싶으신 이야기가 있으시면 어, 지금 손을 들어주시면 저, 제가 스피커를 올려드리도록 하겠고요. 아, 방을 마치기 전에 우리가 제가 오늘 드렸던 내용에 살짝 그 summary, recap을 해보자면, 음, 누구나 미루는 습관이 있다. <laughs> 이거는 정말 대단하게 성공하신 분들도 다 어려워하는 부분이고요. 그리고 저도 뭐 저도 정말 많이 미루고 그래서 스스로가 되게 싫어지고 미워질 때도 있는데 그렇게 스스로를 미워하고 싫어하고 자책하면 더 미루기 때문에 아, 그러지 말아야 한다는 것. 그리고 우리가 미루는 것은 음, 게으르기 때문이 아니라 뭔가 음, 큰 목표를 앞두고 또는 하고 싶은 일이 있는데 그게 부담감으로 느껴졌을 때 그것을 마주하면서 일어나는 뭔가 불편한, 불편한 감정들, 싫은 감정들을 피하기, 피하고 싶기 때문에 우리가 미루게 되는 거고요. 음, 그래. 왜냐면 우리는 인간으로서 일시적인 만족감이 훨씬 중요하거든요. 지금 당장 받을 수 있는 보상이 예를 들어 지금 편안함, 지금 누워있고 싶은 마음이 미래에 받을 수 있는 보상, 내가 나중에 이런 목표를 이루고 이런 꿈을 이루고 이거보다 훨씬 더 중요하게 느껴져요. 이게 그 확대 해석해요. 지금의 편안함, 지금의 원한, 지금의 당장 받을 수 있는 보상을 훨씬 중요하게 생각해서 우리 인간은 그 instant gratification, 일시적인 만족감이 중요하기 때문에 지금 당장 이것을 하려고 하면 좀 불편한 마음이 들고 좀 불안한 마음이 들고 잘할 수 있을까 부담감 이런 것 때문에 미루는 거기 때문에 절대 아, 난 왜 이렇게 게으르지? 나 너무 이상한 사람이야 이렇게 생각하지 <laughs> 않으셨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었고요. 그래서 제가 그 아까 전에 말씀드린 몇 가지 스텝을 잠깐 summary recap을 해드릴게요. 그래서 첫 번째, 내가 미룰 때 미루는 스스로를 음, 미루고 있을 때 한번 스스로 관찰하는 거예요. 한 걸음 떨어져서 나 미루는 나 스스로를 관찰을 하고 내가 언제 미루고 지금 어떠한 감정을 느끼고 있는지 한번 바라보는 거예요. 아, 내가 어, 지금 이, 이, 이 글을 써야 되는데 지금 쓸데없이 아, 인스타그램 가가지고 강아지랑 고양이 비디오를 보고 있구나. 그러면서 스스로에게 아, 내가 지금 어떤 감정을 느끼고 있지? 아, 내가 지금 좀 이걸 해야 되는데 좀 부담감을 느끼고 있구나. 이게 잘 안, 잘 안 되면 어떡하지? 좀 별로면 어떡하지? 좀 그런 걱정을 하고 있구나. 아, 그렇게 그냥 인지하는 것만으로도 훨씬 그 네거티브 사이클을 막을 수가 있습니다. 막 우리가 그러잖아요. 막 이거 해야 되는데 미루고 있고 그래서 스스로가 싫어지고 미워지고 자책하면서 더 기분 나빠지고 더 미루고 그래서 나중엔 더 후회하고 막 나중에 막 밤새면서 하면서 아, 나 진짜 왜 이러지? 막 미워. <laughs> 이거 다 해보셨죠? 네, 저도 많이 많이 해봤습니다.
네, 이것을 막는 것은 우리가 순간 스탑하고 나 자신 미루는 나를 바라보고, 아, 내가 지금 미루고 있구나, 그냥 알아차리고 내가 어떤 감정을 느끼고 있지 한번 스스로에게 물어, 물어보고, 그 다음에 아, 내가 지금 좀 스트레스를 받고 이게 좀 막혀서 아, 다음에 뭐라고 쓸지 모르니까 좀, 음, 이게 좀 힘들구나, 뭐 그래도 괜찮아, 그래도 괜찮아, 스스로를 한번 이렇게 다독여주고요, 인정해주고, 그리고 아, 그래 괜찮아. 그리고 그 다음에 내가 전에 이렇게 비슷한 상황에 어려웠음에도 불구하고 뭔가를 잘 맞췄던 스스로를 한번 생각해 봅니다. 과거의 성공을 한번 불러오는 거예요. 아, 내가 옛날에도 전에도 이렇게 좀 어렵고 막 미루고 싶고 막 그때 안 됐는데 결국에는 잘했어. 이렇게 그런 걸 느꼈을 때 좀 자랑스러웠을 때, 그러면 스-, 현재의 감정이 조금 더 부정적인 거에서 긍정적으로 바뀌겠죠. 왜냐하면 우리의 감정은 우리의 생각에 영향을 받기 때문에 항상 어떤 감정을 느낄 때 잠깐 일 초 멈추고 바라보면 어떠한 생각 때문에 그 감정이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생각이 바뀌면 감정이 바뀔 수가 있어요. 예. 그래서 아, 내가 옛날에도 좀 힘들었는데 이거 그걸 잘 해냈으니까 이번에도 잘할 수 있을 거야 라고 한번 해보시고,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그 성취 리스트 있죠. 내가 어렸을 때부터 지금까지 아, 뭐 남들이 알아주는 그런 뭐 사회적인 성취일 수도 있고, 또는 어, 아무도 알아주지 않고 아무도 몰랐지만 내 스스로가 좀 기특하고 뿌듯했던 그런 내 스스로 칭찬하고 싶었던 순간, 뭐 일 관련된 거 아니어도 좋고요. 뭐든지 음, 내가 좀 괜찮아 보였던 그런 순간들 성취 리스트를 한번 적어보시고, 어, 이렇게 좀 미룰 때 우리가 다른 거 하고 싶잖아요. 뭐 이메일 보고 뭐 에스엔에스 보고 뭐 게임하고, 그때 그거 하는 거 대신 한번 성취 리스트를 읽어보면 스스로가 좀 뿌듯해지면서 그래, 나 이번에도 잘할 수 있을 거야. 한번 더 열심히 해보자. 이렇게 좀 동기부여를 받으실 수 있고요. 음, 그리고 그 다음 스텝은 어, 이게 나한테 왜 중요한지 한번 리마인드 시켜보는 거예요. 아, 왜냐면 우리는 지금 당장 아까 말씀드렸지 일시적인 이 행복감, 일시적인 만족감, 지금 당장 편하고 싶은 마음이 미래에 나 뭔가 더 많은 것을 이루고 싶은 나보다 지금 현재의 나가 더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왜 이게 내가 궁극적으로 나에게 중요한 목표인가를 스스로 계속 상기시켜 줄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아, 이게 나한테 왜 중요한 건, 왜 중요한지 한번 스스로에게 어, 리마인드를 시켜주고, 그리고 내가 지금 이것을 하면 미래의 나가 내가 얼마나 좋아할까. 저는 한, 그 미래, 미래의 나를 생각 많이 하거든요. 미래에 내가 지금 어떤 행동을 하면 미래에 내가 정말 행복하고 편안할 수 있을까. 내가 지금 오늘 이거 안 미루고 하면 내일은 진짜 나가서 뭐 누구 만나고 뭐 맛있는 거 먹고 <laughs> 케이크 먹고 뭐, 뭐 어디 산책도 가고 어디 놀러 가고 진짜 편하겠다. 근데 오늘 안 하면 내 미래의 나는 어저께 나를 막 미워하면서 아, 다른 사람 다 놀러 가고 가족도 어디 갔는데 저는 못 가고 집에서 이걸 해달라는 거죠. 그럼 너무 싫겠죠. <laughs> 그래서 한번 이게 왜 중요한지 한번 생각을 해보고, 그 다음에는 오 분만 하는 겁니다. 오 분. 네, 오 분만 하면, 아, 내가, 아, 진짜, 아, 막 이거 다 해야 돼. 오늘 이거, 오늘 이거 다 맞춰야 돼. 하면은 진짜 부담이 돼서 안 할 수가 있는데, 아니야, 오 분만 하고 오늘은 그냥 이거 아이디어만 적을 거야. 그러면 침대에 누워 있다가 소파에 누워 있다가 그 가서 컴퓨터를 열고 이제 시작할 수 있겠죠. 근데 한번 시작하면 계속하는 거는 쉬워요. 한번 그 시작이 너무너무 힘들거든요. 그래서 스스로에게 너무 큰 부담감, 오늘 이거 다 해서 다 녹음해서 다 올려야 돼. 이게 아니라 오 분만 하자. 이렇게 좀 쉽게 꿈은 크게 갖되 실행을 작게 하면 훨씬 더 하기가 쉽습니다. 네. <laughs> 어, 윤지님 올라오셨네요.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네, 반갑습니다.
<laughs> 네. 네.
아, 네, 잘, 잘 듣고 있다가요.
음.
제가, 아, 그 타이틀이 저랑 너무 잘 맞아가지고, <laughs>
네. 네. <laughs> 네.
미루는 습관, 저도, 어, 한 습관 했는데, 최근에, 네, 최근에 제가 조금 뭐라 그러지?
다 있죠. 예. 네.
아, 이거를 이렇게 하면 조금 제 성격상, 어, 이렇게 하면 조금 많이 극복, 이러면 극복이고, 좀 고쳐지려면 고쳐질 수 있겠다, 이거, 이런 걸 좀 깨달은 게 있어서 조금 팁이라면 좀 팁일 수도 있고, 네, sharing이라면 쉐어일 수도 있는데, 제 성격을 제가 이렇게 가만히 들어보면 저도 약간 디자인 쪽에서 일을 하고 있거든요.
음. 오. 어, 네. 아, 네네. 나눠주세요. 네네. 네.
그러다 보니까는 좀 크리에이티브라면 크리에이티브인데, 이렇게 보면 저는 약간 이게 데드라인이 가까워지면
아, 네. 아, 아.
갑자기 초인적인 힘이 막 생겨나면서 발등에 두, 불이 떨어지면서 막 어, 생- 안 나던 생각도 막 나고 막 이렇게 되, 되더라고요.
다들 그렇죠. 예. <laughs> 맞아요. 맞아요. 음, 음,
그래서 방금 생각을 해보니까는 저 같은 경우는 이게 클리어한 골 세팅이 있으면 이게 미루, 그러니까 이게 뭐라고 그래야 되지?
음.
미룰 수가 없는 상황을 저 스스로 제가 만들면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어, 이력서 아까 말씀을 하셨는데 이게 내가 언제 내야지 이렇게 생각을 하면 정말 말씀하신 셀리나 말씀하신 지금의 이 안식이 너무 나에게 소중하기 때문에
아, 음, 음, 음. 맞아요. 안 하죠. 예.
아, 뭐 어차피 오늘 내나 내일 내나 뭐 크게 다를 거 없는데 뭐 약간 이, 이렇게 생각이 되는 거예요.
똑같지 뭐. 예. 음, 맞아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일부러 조금 이렇게 좀 어, 링크드인이나 아니면 제 주변에 미리 제- 제가 그냥 연락을 해서 나 이력서 쓰려고 하는데 어, 내가 내일 모레까지 보내줄 테니까 네가 좀 봐줄래?
음, 음, 음. 어, 아,
이렇게 제가 세팅을 하- 해놓, 해놓으면 어 그래 이러면 제가 그 말을 제가 지키기 위해서라도 오, 어, 오늘 저녁에 제가 이걸 키게 되더라고요.
오, 아, 했으니까. 해야죠.
그래서 음, 해야죠.
음, 음, 음,
내가 하기로 했으니까. 그러니까 제가 저는 약간 좀 저 스스로 이렇게 좀 이렇게 데드라인을 이렇게 만들어서 지킬 수밖에 없는 상황을 이렇게 하게 되고 업무적으로 있을 때도 그러니까 디자인을 하다 보니까 이 시간이 있으면 오히려 이게 더 잘 되는 게 아니더라고요.
음,
생각을 더 많이 하- 할 시간이 있다고 해서 이게 또 더 좋은 아- 아이디어가 나오는 것도 아니, 아니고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그래서 음, 저 같은 경우도 그런 경우도 이제 매니저한테 아, 내가 언제까지 내가 이걸 너한테 쉐어를 해줄게.
맞아요. 예, 예. 음,
이렇게 제가 먼저 이렇게 제안을 해서 일부러 좀 데드라인을 세팅을 해놓고 거기에 맞춰서 제가 좀 타이트하게 움직이는 편이거든요.
음,
그렇게 하다 보니까 조금 미루는 약간 그런 어, 습관이라면 습관이고 그런 마음, 마음이 조금 줄어들게 되고 시간도 좀 매니지먼트 할 수 있게 되고 좀 더 빠릿빠릿하게 움직이게 될 수 있는 약간 그렇게 되는 것 같아서 좀 도움이 되실 수 있는 분들이 계신다면 도움이 됐으면 하는 마음으로 한번 쉐어해봤습니다.
음, 음. 와, 너무 감사합니다, 윤주님. 진짜 너무나 훌륭한 방법이네요.
네.
스스로, 왜냐면 진짜 어제, 오늘 하나, 내일 하나, 아, 뭐, 지금 좀 누워있고 싶은데 안 하잖아요. 어, 솔직히 지금, 예,
그쵸. 내가 무슨 부귀영화를 누리려고 내가 오늘 이, 이 좋은 이 저녁 시간 <laughs> 내가 하나.
내가 굳이 가서 해야 되나.
막 약간.
안 하죠. 안 하니까. 그러다, 아이, 뭐, 어저께 안 했는데, 뭐 오늘 안 하면, 아, 내일 하지 뭐. 그래, 내일 하지 뭐. 그러다 이제 끝나죠.
그쵸, 그쵸.
거기 이제 <laughs> 다른 사람 뽑아가잖아요. <laughs> 그러면은, 그때 이제 후회하는 거죠. 아, 그때 할 걸. 예.
그쵸, 그쵸, 그쵸.
근데 진짜 진짜 다들 그런 것 같아요. 다들 자- 정말 다들 아 내가 무슨 부귀영화를 지금 내가 이걸 포기하고 막 이렇게 되기 때문에 그 진짜 안 하거든요. 뭔가 그 누군가가 나에게 여, 이거 안 하면 정말 나에게 큰일이 일어나거나 뭐 이런 일이 아니면 안 하기 때문에 진짜 윤진처럼 그거 아까 제가 말씀드린 사람들한테 이야기하는 거랑 비슷한 거잖아요. 그쵸? 내가 누구한테 뭘 한다고 하면은 스스로 accountability를 만드는 거거든요.
그쵸, 그쵸. 음, 음.
내가 한다고 했으니까 안 하면 이상한 사람 되는 거잖아요.
그쵸, 그쵸.
그 사람이 뭐야, 실험, 실험은 뭐 봐준다고 했는데 왜, 왜 안 보내?
그쵸, 그쵸. 어, 그쵸.
<laughs> 그러면은 웃기는 사람 되니까, 음, 하, 음, 맞아요.
그쵸, 그쵸. 뭔가, 그, 그러니까, 그게 창피해서라도 하게 되는.
그래서 어느 정도 스스로 창피한 것을 그 만들어주는 것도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뭔가 하고 싶은 게 있으면 많은 사람들이 얘기하거든요. 그 다음에 안 하면 좀, 어, 그, 그거 어떻게 됐어? 물어볼, 물어볼 거니까.
어, 맞아.
예.
어, 맞아, 맞아.
그런 것도 그렇고, 그래서, 아, 그렇게 정말 그 그 스스로 뭔가 내가, 아, 이거 이력서를 보내야 되겠는데, 막, 아, 지금 안 하고 있다.
맞습니다.
그러면 누구한테 연락해서, 아, 이거 좀 내가 보, 그 내일이나 모레까지 보내줄 테니까 좀 봐주실 수 있어요? 그래서 어, 오케이 하면은 그거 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뭔가
그죠. 일석이조죠. 누가 봐주기도 하고, 내 이력서도 작성하고.
맞아요. 맞아요.
네, 그렇습니다.
그런, 그런 accountability를 만들어 놓는 거는 정말 중요한 것 같고요. 그리고 진짜 말씀하시는 대로 시간이 많다고 우리가 많은 일을 하는 건 아니에요. 그래서 영, 한국어도 이런 말이 있을 것 같은데 영어 표현에 진짜 꼭 해, 꼭 맞춰야 되는 일 있으면 가장 바쁜 사람한테 그 일을 주라는 말이 있거든요. 진짜 바쁜 사람은 예, 음, 그래서, 예, 진짜 바쁜 사람은 그 일을 해요.
음, 오, 오, 그러네요.
어떻게든.
근데 그래서 근데 시간이 많으면 아무 때나 해도 되기 때문에 <laughs> 그 일을 오히려 안 하게 돼요.
음. 어. 그쵸.
예.
아.
예.
그쵸. 아 정말 맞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그래서 우리가 왜 그런 거 있잖아요. 뭐 휴가 가기 전에는 정말 초인적인 능력을 발휘해서 막 다 하고 가잖아요. 내일 빨리 비행기 타야 되니까.
음.
또는 데드라인의 압박이 막 내일까지면 그 진짜 막 내가 이렇게 하루에 많은 일을 할 수 있는 사람이면 정말 내가 이걸 매일매일 하면 얼마나 대단한 이걸 이룰 수 있을까. <laughs> 그쵸? 뭐 파이널 전에 막 페이퍼 막 하루에 막 오십 장 막 어, 전에 막 전날 막, 막 삼십 장 페이지 막 하루에 쓰고 있고 막 이런데 왜 나는 막 육 개월 동안은 한 장도 못 썼을까요?
어 시험 시험 기간 전에 막.
막 이게, 이게 진짜. 그래서 저, 저 아는 선배, 대학교 선배 오빠가 웃긴 말을 하나 했는데 모든 데드라인은 하루가 모자라는구나. 근데 진짜 딱 하루만 있으면 진짜 너무 좋을 것 같은데 하루 모자라잖아요. 근데 원래 그 하루가 더 있었어도 우리는 하루가 모자랄 거라는 거죠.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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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네 맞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예, 진짜 스스로에게 조금 시간을 적게 주는 것도 저는 방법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저의 그 클라이언트, 클라이언트들한테 어떻게 하냐면 예를 들어서 내가 뭐 이력서를 업데이트 해야 된다.
네. 맞아요.
그러면 내가 오늘 하루 종일 시간을 주지 말라 그래요. 뭐 오늘 토요일인데 내가 오늘 할 거야.
음.
그럼 오늘 하루 종일 시간 스케줄 비워요. 그럼 더 안 해요. 막 뭐 다른 다른 거 하죠.
음 맞아요, 맞아요.
막 티비 보고 뭐 하고 막 쓸데없는 거. 왜냐면 시간 많으니까 뭐 아무 때나 하면 되니까. 뭐 아직 지금 뭐 세 시밖에 안 되는데 뭐 아, 네 시밖에 안 되는 다 이렇게 하다가 이제 하루 다 가고 저처럼 이제 밤 열두 시 되면 발등에 불 떨어져가지고 막 자신을 미워하고 있잖아요. <laughs> 이게 다 해본 거잖아요. 그래서 오히려 시간을 <laughs> 조금만 주라 그래요.
<laughs> 맞습니다.
스스로한테. 예, 예를 들어서 뭐, 뭐, 아니야.
그쵸.
내가 오늘 다섯 시 친구 만나러 갈 거야. 그래서 오늘 뭐 두 시부터 네 시까지 해야 돼. 딱 그 시간만 딱 주고 하면은 진짜 다섯 시 친구 만나러 가야 되니까 빨리빨리 빨리 하거든요.
음.
<laughs> 근데 하루 종일 시간 있으면 안 해요.
맞아요, 맞아요.
안 해요. 그래서 오히려 스스로에게 시간을 조금만 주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고 그때까지밖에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을 스스로 만들어주는 거죠.
그쵸. 맞아요.
네, 내일 가, 보내야 되는데 오늘 저녁에 약속 있고 또 뭐 하러 갔고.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래서 그게 되게 신기해요. 그래서 저, 제가 그 고등 미국에서 고등학교 다닐 때 어떤 선생님이 하셨던 말씀이 되게 이해가 가는 기, 기억이 나는데 이제 저는 별로 <laughs> 운동신경이 뛰어난 사람 아닌데 그 고등학교에 그 막 미국은 뭐 varsity sports라 그래가지고 이렇게 운동 선수들 많이 키우거든요. 해서 뭐 그걸로 좋은 대학도 가고. 근데 이 친구들이 운동 시즌이 있어요. 근데 운동 시즌에는 정말 운동을 많이 해야 돼서 거의 공부할 시간이 별로 없거든요. 그래서 학교에서 한번 조사를 해봤어요. 이 운동 시즌에 학생들의 그 성적이 떨어지느냐? 오히려 오른다 그래요. 예. 예, 왜냐하면 운동하러 시간을 많이 보내야 되기 때문에 공부를 미리미리 해놓는 거예요.
어.
근데 운동 시즌이 아닌 시즌에는 아 언제나 해야 되니까 공부 안 하고 성적이 오히려 떨어져서 이게 바쁜 사람 <laughs> 시간 없다고 안 하는 게 아니라 priority를 안 만드는 거죠.
아. 어. 아.
예.
그쵸.
예.
그쵸.
그래서 뭔가 꼭 해야 되는 일이 있으면 가장 바쁜 사람한테 주면 그 일이 꼭, 그 일을 꼭 해낸다.
맞습니다. 음.
그래서 우리 스스로한테도 너무 많은 시간을 할애하게 하고 아무 때나 할 수 있도록 하는 거는 오히려 그 일을 이뤄내는데 도움이 안 되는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음, 뭔가 윤지님 말씀하신 것처럼 뭔가 내 스스로 accountability를 뭐 만들어주고 꼭 하지 않으면 약간 창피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을 예, 만들어주고 그리고 또 그것을 그렇게 하다 보면 또 지키게 되고 또 시간을 조금씩 주고 어, 그런 것도 또 하나 또 이런 웃긴 이야기가 생각나는데 저는 어떤 어디서 우연히 미국에서 본 건데 어떤 사람이 아침에 정말 못 일어나는 사람인 거예요.
맞습니다. 네.
저도 <laughs> 아침 못 일어나거든요. 그래서 이 사람이 정말 별, 별의별 거 다 해도 아침에 죽어도 못 일어나겠더래요. 아침에 일어나서 막 뭐도 하고 싶고 뭐도 하고 싶고 했는데 안 일어나서 자기가 그 자기 정말 창피한 뭐 이것까지 이렇게까지 하라고 추천드리는 건 아닌데 이제 하나의 익스트림한 예인 거죠.
어,
정말 나 아무한테도 얘기하지 않은 창피한 그런 그 비밀을 페이스북에 올려놓고 매일 아침 그거를 뭐 여섯 시인가 일어나서 지우 자기가 그거를 컴퓨터 열고 지우지 않으면 그게 퍼블릭 되게 만들어 놓은 거예요.
음, 아,
<laughs> 그래서 하루도 늦잠 안 잤대요.
어,
그 다음부터는. 예. 그리고 그게 습,
어, 맞아요. 저도, 그쵸.
네, 네.
비슷한 이야기가 청소를 미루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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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청소를 너무 하기 싫을 경우, 그럴 경우에는, 어, 그 다음날 친구를 초대를 하거나 손님을 집에 초대하라고.
음, 음. 오, 맞아요. <laughs> 어, 너무 좋은 아이디어다. 저도, 저도 친구들 올 때만 청소합니다.
약간 비슷한 맥락인 것 같습니다. 네.
네, 맞아요. 그, 진짜 저도 청소하, 친구 오면 청소 엄청 열심히 하는데, 그전에는 잘 안 하게 되더라고요. <laughs>
<laughs>
아, 사람 다 똑같은 것 같아요. 진짜 재밌네요.
그러니까요.
예.
아, 또 한편으로 위로받고 갑니다. 네, 너무 잘 들었습니다, 셀리나님.
네, 감사합니다, 윤주님. 아, 나눠주셔서 너무 감사드려요.
네.
청소 얘기 나오니까 한 가지 생각이 나는 게, 그, 제가 그, 이, 그, procrastination, 미루는 것이 하나의 하, 그, 학, 학, 뭐, 그, 하나의 그 field of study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이것만 학술, 하- 이것만 그, 그 연구하시는 교수님도 계시고, 음, 그, 막 평생 이거 뭐 컨퍼런스도 있고 이렇게 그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 이 되게 유명하신 캐나다에 계신 이 그 미루는 습관에 대해서 연구하시는 어, 교수님의 팟캐스트를 들었는데 그 한 에피소드가 왜 우리는 엄청 바쁜 데드라인 있을 때 청소를 할까였어요. 그래서 저도 그게 되게 궁금했거든요. 그래서 대부분 사람들이 청소하기 되게 싫어하는 사람들이 뭐 파이널이나 뭐 학교에 뭐 데드라인이나 되게 중요한 게 있을 때 가장 방이 깨끗하대요. 그래서 이게 왜 이럴까? 사람들 진짜 이상하다. 근데 한두 명이 그런 게 아니거든요. 그래서 제가 그거 <laughs> 들으면서 들었던 이야, 이, 뭘 깨달아, 그 이분이 어떻게 얘기했냐면 이게 그, 어, 예를 들어서 우리가 뭐 내일 급한 뭐 파이널이 있는데 뭐, 뭐, 뭐 급한 게 있는데 나가서 놀지는 않죠. 그럼 정말 너무 나쁜 사람인 거잖아요. 내가 정말 스스로를 용서할 수 없는 사람이 되는 건데, 근데 청소는 괜찮아. 왜냐면 이게 약간 그 영어로 뭐 뭐라 그랬지? morally compatible task. 그러니까 뭐 지금 당장 해야 하는 막 이런 뭐 그, 그 에세이 쓰는 거는 아니지만 그래도 청소도 약간 해야 되는 일이고, 이 청소 열심히 하는 사람들은 좋은 사람이야. 내가 청소하면 우리 엄마가 그래도 나를 뭐 잘 큰 애라고 생각할 거야. <laughs> 엄마가 나에게 실망하지 않을 거야. 이런 이렇게 지금 해야 되는 일은 아니지만 그래도 하면 어느 정도 스스로에게 납득하게 나는 괜찮은 사람이야 라고 인지할 수 있는 일이기 때문에 나가서 놀진 않아도 집을 청소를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아, 내가 그럴, 그럴 수가 있구나. 그래서 진짜 많은 사람들이 그 뭔가 데드라인 있을 때 청소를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laughs> 여러분들도 혹시 그렇게 하시면 너무 자책하지 마시고요. 네, 다들 그런다는 거. 이게 뭐 한국 사람이건 미국 사람이건 <laughs> 예, 다, 다 똑같은 것 같고요. 어, 어떻게 보면은 제가 참 이 코치로 일을 하면서 재밌는 거는 사람이 다 똑같구나. 왜냐면 저는 그 많은 사람들이 자기 그 속마음을 많이 이야기해주는 위치에 있잖아요. 뭐 가족이나 친구한테는 오히려 창피해서 이야기를 안 하던 그러한 이야기들을 제가 다 듣고 있는 입장이기 때문에 그런 걸 듣다 보면 뭐 한국 분들, 미국 분들 또는 외국 분들 클라이언트도 많은데 인간들이 다 비슷비슷하더라고요. <laughs> 다 비슷비슷하고 우리 다 미루고 우리 다 뭔가 두려움이 있고 다 어려움이 있고 실패와 거절의 두려움이 있고 마음속에 부정적인 목소리가 있고 원하는 목표가 있는데 그게 막 쉽게 음, 이루지 못해서 스스로에게 실망하고 또 뭔가 그런 모든 그런 그 마음의 감정적인 것들이 다 비슷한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어, 어떻게 보면은 그냥 다들 그렇다라는 걸 아는 것만 해도 어떻게 보면 위로가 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뭐 내가 최근에 좀 막 해야 되는 일을 미루고 있었다라든지 또는 뭐 지금 뭐 뭘 했는데 뭐가 잘 안 됐다라든지 하면 너무 자책하시거나 후회하시거나 <laughs> 스스로를 이렇게 미워하시지 마시고요. 음, 그럴 수도 있지 뭐. 음, 그럴 수도 있어. 뭐 괜찮아. 이렇게 한번 용서해주고 나에게 따뜻하게 응원 한마디 해주고, 모든 걸 완벽하게 잘하는 사람 한 명도 없거든요. 그리고 내가, 음, 제가 항상 드리는 말씀이지만 내가 나를 어떻게 바라보고 나와 어떻게 대화하고 음, 나와 어떤 관계가 있는지 그것이 아, 모든 성공과 행복의 기반이 된다고 어, 저는 느끼고 있어요. 뭐, 정말 많은 사람들이 를 코칭을 하면서 어떤 사람은 왜 성공하고 자기가 원하는 목표를 이루고 어떤 사람은 그러지 못할까. 근데 그 가장 기본적인 파운데이션에는 내가 나와 어떻게 대화하는지, 내가 좀 긍정적으로 나와 대화를 하는지, 물론 부정적인 내면의 목소리는 누구나 있지만 그것에 얼마나 파워를 주는지는 우리에게 달렸거든요.
그리고 내가 나를 어떻게 바라보는지. 물론 모든 것이 완벽하고 다 잘하는 사람 한 명도 없죠. 하지만 그래도 내가 나를 좀 괜찮은 사람으로 보고 많이 응원을 해주고 이렇게 사는지 또는 아닌지, 음, 그리고 그래서 겨-, 궁극적으로는 내가 내 자신과 어떠한 관계가 있는지에 따라서 내가 그 앞으로 어떠한 목표와, 어, 꿈을 이룰 수 있는지 다 모든 그 거기에서 달렸거든요. 그래서 아, 뭔가 어려운, 아, 뭔가 지금 만약에 실패를 겪고 계시거나 조금 인생에 좀 좌절의 순간이 왔거나 또는 내가 평소에 지금 최근에 뭐를 해야 되는데 그걸 계속 미루고 있어서 너무 힘들어서 막 스스로를 좀 자책하고 미워하고 있다면, 아, 뭐 그럴 수도 있지. 음, 다들 그래. 오늘 셀리나 얘기 들어보니까 셀리나도 그런데고 뭐 셀리나가 코치한 되게 대단한 막 클라이언트들도 다 미룬다고 <laughs> 하고, 제가 그 미국에서 그 팟캐스트 에피소드 이 미루는 습관 극복하기 How to Beat Procrastination 에피소드 올렸는데 그걸 올리고 나서 정말 많은 메시지 받았어요. 뭐라고 그러냐면 사람들이 자기 얘기 썼냐면서 뭐 Were you talking about me? <laughs> 뭐 Did you, did you interview me? 말하면서 자기 얘기 쓴 줄 알았다고 자기가 웃겨가지고 들으면서 자기 얘기하는 줄 알았다고 저는 제 얘기했는데 <laughs> 그래서 우리는 다 비슷하고 다 미루고 다 원하는 게 있지만 그게 좀 다가가기 힘들고 음, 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뭐 그래도 괜찮다. 그래도 어쨌든 우리는 어, 그런 좀 음, 완벽하지 못한 나의, 우리는 인간이니까 완벽할 수 없잖아요. 그래서 그것을 좀 인정해주고 용서해주고 또 좀 다독여주고 응원해주면 앞으로 우리가 원하는 목표에 음, 한 단계 더 다가갈 수 있다고 하, 있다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막 나를 미워하고 막, 아, 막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 이렇게 하면은 다음번에 더 미루게 된다 그래요. 그건 진짜 무서운 거죠. <laughs> 그래서 그렇게 하지 마시고 아, 그럴 수도 있지 하면서 조금 더 내 자신을 음, 따, 한테 따뜻하게 음, 대해주시는 그런 한 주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아, 오늘 진짜 너무 재밌었어요. 저도 <laughs> 재밌었고 또 항상 영어로만 이 토픽에 대해서 강연을 하다가 또 한국어로 해보니까 처음에는 아, 이걸 다 한국어로 잘 설명할 수 있을까 조금 걱정이 되긴 했지만 또 음, 들으셨는데 어떠셨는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어, 어떠셨는지 메시지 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 또 오늘 했던 뭐 내용이나 또 제가 지난 뭐 전에 했던 그런 방의 내용이나 또 궁금하시거나 질문이 있으시면 저의 인스타그램에 메시지를 보내주시면 제가 잡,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고요. 음, 그리고 음, 다 저랑 앤드류님이랑 이 방을 항상 금요일 열두 시에 하고 있잖아요. 근데 되게 많은 분들이 그 주중 점심시간보다는 주중 저녁 시간에 해달라고 그 투표를 하셔가지고 아마 다음 주부터는 주중 저녁 시간 한 열 시쯤으로 바뀌어지지 않을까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직 날짜는 정해지지 않았기 때문에 저희가 그게 정해지면은 저희 인스타그램이랑 또 앤드류님 인스타그램에 공지를 하도록 하, 해도, 해드리도록 하겠고요. 그리고 제가 아까 말씀드린 제가 칠월 첫째 주에 첫 커리어 그룹 코칭 프로그램을 launch를 하니까 아, 혹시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제가 자세한 내용을 인스타그램 그 바이오 링크 올려놨어요. 그래서 지금 한두 명밖에 자리가 없어서 혹시 관심 있으신 분들은 빨리 <laughs> 연락해 주시면 제가 어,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너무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제가 음, 저의 그 팟캐스트 맨 뒤에 항상 트는 음악을 한번 트면서 오늘 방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음, 스스로를 좀 따뜻하게 응원해 주시는 한 주가 됐으면 좋겠고요. 이제 주말이니까 또 나를 행복하게 하는 일 한 가지씩, 뭐 아주 사소한 거라도 음, 괜찮고요. 어, 한 번씩 해보시고 또 나 자신에게 조금 더 따뜻하게 음, 말해주고 용서로 해주고 <laughs> 용기를 주는 그런 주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한 주 잘 보내시고요. 또 저는 다음 주에 뵐게요. 아마 다음 주에 또 여러 다양한 번개방을 한번 해볼까 생각 중이니까 <laughs> 또 이런 내용 얘기해 주세요 하는 거 있으시면 저한테 메시지 주세요. 네, 오늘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